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병이 깊어서 빠른 시간 안에 수술과 치료를 받아야 하는 그 환자가 만약 수술과 치료를 거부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죽고 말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수술을 거부하는 그 환자와 같은 유다 백성들을 더 이상 두고 보지 못하시는 하나님께서 결국 유다 백성들을 강제로 붙잡아서 대수술을 시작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대수술의 시작이 무엇일까요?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대수술의 시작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후에 크고 은밀한 일의 일 단계가 무엇이냐면 예루살렘이 처참하게 파괴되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침공을 막기 위해서 성 안에 있는 집과 심지어는 왕궁까지 헐어가면서 성벽을 강화, 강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의 침공을 막을 수 없었고 그 예루살렘 성읍들에는 시체가 가득할 정도로 그들은 비참하게 패하고 말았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라고 하면서 왜 이런 처참한 파괴를 먼저 이루어 가시겠습니까?
바로 회복시킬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철저하게 파괴시키고 철저하게 멸망시키겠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들 가운데 암세포처럼 퍼져 있는 악행을 모두 제거해야만 유다 백성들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악을 제거하지 않고 그들의 죄악이 파괴되지 않으면 그들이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그들의 죄악을 파괴시키고 하나님 앞에 그들이 엎드려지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의 악행을 도려낸 후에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두 번째 단계로 행하시는 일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아멘. 악행을 도려낸 후에 시작되는 처음 단어가 무엇입니까? 그러나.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너희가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할 것이지만 그러나 앞으로는 이제 그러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파괴된 이후에는 이 성읍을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하게 하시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셔서 죄악에서 벗어난 정결한 삶을 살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에게 주시고 또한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온 세상이 그들의 소식을 듣고 두려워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습을 한번 꿈꾸면 얼마나 희망이 되고 얼마나 기쁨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 당시 유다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아마도 거짓말처럼 들렸을 것입니다. 왜요? 지금 현실을 둘러보면 전혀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그 어떤 힘조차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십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이 황폐되어서 거리에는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회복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그들이 비참하게 처참하게 망하고 넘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소리가 들리게 할 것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하는 예배드리는 소리가 들리게 할 것이고, 인구가 늘어나서 그 수를 세어야 할 정도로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번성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내 백성은 내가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치료하고 내가 만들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대수술을 감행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수술이라는 것은 어떠합니까? 엄청난 고통이 있습니다. 수술이라는 고통을 감내하지만 수술을 해야만 어떻게 해요? 그 병에서 치유받고 생명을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과 멸망이라는 수술을 감행하신 것입니다. 대수술의 시작은 무엇이었죠? 기도였습니다. 기도로, 부르짖는 기도로 대수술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그들의 죄악이 무엇인지, 그들의 치료 방법이 무엇인지, 어떻게 회복될, 회복될 것인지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두 알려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기도로 대수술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면 우리 또한 대수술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가 해보려고 하고 있다면 우리 또한 대수술의 그 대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요, 치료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모든 죄와 상처가 치유되고 또한 모든 문제를 해결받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오늘도 우리에게 학업의 문제, 또한 가족의 문제, 또한 친구와 관계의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겸손하게 부르짖으십시오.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악행을 도려내시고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우리 낙원제일교회 중등부, 고등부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적용하기, 생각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쉽게 얘기하면 내가 기도하길 원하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수술을 받아야 돼요. 중환자입니다. 제 중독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수술을 받는 시작은 바로 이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기도하는 날이 되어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 오늘 하루는 기도를 시작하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전도사님은 분명히 알고 있어요. 무엇을 알고 있냐면 기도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사단이 너무나 방해가 심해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기도는 크리스천에게 호흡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다른 적용 없어요. 그냥 기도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문제, 나의 모습, 그리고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뭐 인간관계, 학업, 여러 가지 일들 있죠. 모든 상황을 기도하세요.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치료가 시작되는, 치유가 시작되는, 회복가, 회복이 시작되는 그런 놀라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고 기도하고 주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주님의 대수술을 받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 선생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오늘 결단합니다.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원수 마귀는 저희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모든 수단을 총동원합니다. 주님, 그러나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크리스천의 호흡은 기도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들 오늘 하루 마음껏 호흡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앞으로의 모든 날들도 마음껏 호흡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그래서 저희들 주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저희 삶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